한편 산사태 발생 위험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치안 당국은 지역 주민들을 안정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산사태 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글렌도라 지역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이틀째 계속된 LA 지역의 폭우로 산사태 발생 위험 지역 주민들은 일부 대피하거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인들도 폭우로 지인들이 괜찮은지 서로 안부를 묻고 운전 중 토사로 피해가 발생할까 두렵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잘 지내는지 뭐 나갔다 잘 들어왔는지 그리고 피해 날까봐 지금 딴 집으로 뭐 가 있고 친척 집으로 가 있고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은 언덕에 사는 집들이 내려가지 않을까요? 그런 걱정.
주택가는 빗물이 빨리 흘러내릴 수 있도록 포크레인 등 중장비 등과 트럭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글렌도라 지역 주택가는 만일에 있을 토사에 대비해 이처럼 집 앞마다 K-레일이 설치됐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계속되는 비에 두려움도 있지만 평정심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글렌도라에 위치한 애프터스쿨 학생들은 계속되는 비로 피해가 생길까 걱정했습니다.
What do you call mudslides and stuff? Because I know we're really close to the mountain. So, I mean, I guess I'm pretty concerned about that, but.
애프터스쿨 교사는 학생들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평소와 같이 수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How was your holidays? What happened? What did you guys do? So just take the subject away from them.
엘니뇨로 인한 폭우 피해에 시정부가 철저히 준비했을 것을 믿고 겨울철 내리는 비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좀 더 많이 내릴 뿐 괜한 걱정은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I haven't taken it very seriously, so this week's rain will make me a little more serious about planning for it.
글렌도라 경찰은 폭우가 시작된 첫날 곳곳에서 토사가 무너져 내려 주민들의 불안감에 적은 토사가 흘러내려도 신고 전화가 많이 접수됐지만 오늘은 오후 1시까지 접수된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글렌도라 지역은 홈리스를 위한 대피소뿐 주민들을 위한 임시대피소는 마련되지 않아 일부 주민들은 지인들의 집으로 대피한 사람도 있지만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폭우로 인한 피해 등을 언론에 빠르게 알려 주민들과 소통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 put out all of our information through our social media. So we have police department Facebook, we have City of Glendora Facebook.
산간지대 인근 주민들은 계속되는 폭우로 불안한 마음을 추스리고 있지만 오렌지 카운티 산불 발생 지역과 해안, 협곡 지역 주민들에게는 대피 명령도 내려지고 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